천구백팔십이 년 중앙대학교 법과대학 법학과에 입학했다. 위 수험표를 공개하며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전날 응원 메시지를 보내면서 밝힌 바로는 당시 학력고사에서 이백팔십오 점을 받았다고 한다. 천구백팔십이 학년도 학력고사 배치표상 예상 커트라인이 이백구십삼 점인 서울대학교 법과대학엔 못 가지만 이백팔십오 점이 예상 합격선이던 서울대학교 상경계열 사회대 아이아이 경제무역학과 경영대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점수였다. 그러나 대학에 다니려면 장학금과 생활비가 필요했기에 결국 서울대 대신 가난한 집 수재들을 위해 제공되던 특대장학금 코스로 중앙대 법대에 들어갔다. 중앙대 법대는 커트라인이 이백오십육 점으로 점수가 한참 남았다. 학과 선택에 대해선 예능 옥탑방의 문제아들에서 처음부터 법대 갈 생각은 아니었지만 중앙대에 가면서 그나마 제일 커트라인 높은 과인 법대를 골랐다고 밝힌 바 있다. 당시 학교에서 제공한 혜택은 파격적인 수준이었다. 입학금 면제, 삼 학년까지 등록금 면제에 더해 매달 제공되는 생활비가 이십만 원이었다. 당시 공장 월급이 팔만 원 삼십이다. 본래는 대학에 갈 가능성이 없다 여겼지만 천구백팔십일 년 국보위에서 사립대의 생활비까지 지원하는 파격적인 특별장학금 제도 도입을 명한 것을 보고 입시학원에 들어가 여덟 개월간 공부했고 결국 돈 걱정을 덜고 공부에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을 얻어내는 데에 성공한 것이다. 그것도 본교 선호 장학생 선발 전형으로 넣어서 합격했다고 한다. 이재명은 시험이야 잘 보면 되고 장학금을 대폭 잘 주는 학교만 잘 선택하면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뿐이었다고. 남들은 어떻게든 대학을 커트라인을 넘겨서 갈까 고민하는데 이런 천재들은 전액 장학금 주는 인서울대학을 고민하고 있다. 그렇게 어머니가 사준 제복을 입고 대학교에 갔다. 하지만 이재명이 입학하기 전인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이미 대학교 제복은 사라진 상태였다. 가족들도 그냥 대학생은 제복을 으레 입는 줄 알았다고 한다. 본인은 당시를 회상하면서 중고등학교를 못 다녀봐서 그런지 오히려 좋았었다고 밝혔다. 그래서 어머니가 제복을 사주실 때도 가만히 있었다고. 본인도 알고 있었는지는 확인하지 않았지만 알고도 가만히 있었다는 투기나다. 어쨌든 입학식 날 제복을 입은 사람은 자기뿐이었다고 한다. 당시 공장에서 일하던 셋째 형 이재선에게 대입시험을 치르게 했다. 중앙대에서 매달 주는 용돈을 쪼개주겠다고 형과 가족들을 설득했다고. 이후 이재선은 이재명에게 매달 오만 원씩 받아서 공부를 하게 됐고 사 년 등록금과 생활보조금을 받는 건국대학교 경영학과로 진학해 공인회계사가 됐다. 읽어보면 알겠지만 이재선은 결과적으로 이재명한테 빚을 진 셈이다. 그로 말미암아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형 이재선과의 우애가 깊은 편이었다고 볼 수 있다. 선배들에게 사법시험에 관해 들으며 장애인이라 취업이 힘든 자신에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 사법시험에 도전하게 되었다. 이때 같이 공부했던 사람이 현재 국민의힘 원내대표를 맡고 있는 권성동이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